지난 일월 경기도 평택시에서 음주 차량이 오토바이를 치고 달아났습니다. 때마침 현장을 목격한 이십 대 남성이 문제의 차량을 뒤쫓아간 뒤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뺑소니 피의자를 검거하는 데 공을 세운 김우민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마음 따뜻해질 준비 되셨습니까? 이제 함께 사는 세상에서 우리 어, 소중한 사연을 또 한번 만나볼 텐데요. 음주 뺑소니범을 검거하는 데 기여한 남성의 사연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우민 씨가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스물두 살의 청년입니다. 지난 일월 이십팔일 새벽에 이 김우민 씨가 이제 근무하고 있는 것이 제법 유명한 치킨 프랜차이즈 매장인데 뭐 이곳에서 주방일도 하고 배달일도 하고 그런다고 해요. 근데 가게에 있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처럼 한 차량이 빠르게 지나가면서 오토바이를 추돌합니다. 그리고는 바로 도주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아, 이거 뺑소니다 라고 하면서 이 김우민 씨가 경찰에 신고를 하고 직접 추격까지 합니다. 이렇게 돼서 이 알고 봤더니 음주운전자였기 때문에 음주 뺑소니 차량을 검거하는데 도움을 준 것이죠.
네, 어, 김우민 씨에게 이 사고 현장을 목격했을 당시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봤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저는 가게 안에 있었는데 가게 밖에서 갑자기 쾅 소리가 나길래 나가보니까 오토바이가 거의 앞이 다 부셔져서 누워 있어서 제가 보고 차가 치고 도망갔다고 하길래 바로 오토바이 타고 쫓아가면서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도주하던 차량이 빨리 간 게 아니라서 천천히 가길래 거리 두고 계속 신고하면서 따라갔어요.
네, 김우민 씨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셨습니다. 쾅 하는 소리가 들려서 가게 밖으로 나갔는데 오토바이에 타고 있던 운전자는 쓰러져 있고 이 뺑소니 차는 도망을 간
음. 음.
음.
상황이었습니다. 한밤중에 벌어진 일이었을 텐데요.
네.
어, 놀랐을 것 같아요.
일단 저런 정도의 그 사고가 나면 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일단 그 가게 안에 있다가 너무 소리가 커가지고 깜짝 놀라서 바깥에 나와 보니까 이제 한 분이 이제 쓰러져 있었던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사고 순간까지는 볼 수 없었습니다만 이제 그 저 쓰러져 계신 분이 이제 동네에서 이제 요즘에 배달 대행 많이 하잖아요.
음, 배달 대행.
배달 대행 하시는 분이 쓰러져 있었고 그래서 나오니까 매장 앞에 자기 친구가 한 명 있어 그 친구는 지금 이 사고를 신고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김우민 씨 생각에 저 차 그냥 도망가 버리면 못 잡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 매장에 있는 오토바이를 타고 쫓아가게 된 겁니다. 이제 도로에 그렇게 차가 많지는 않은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래도 혹시 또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 사람은 꼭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속 중간중간에 신고를 하면서 저 차량을 따라갔다고 합니다.
네, 김우민 씨가 오토바이를 타고 이 차를 뒤쫓아가면서 아주 잘 대처를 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보실까요?
경찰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어디서 올지도 모르니까 그냥 계속 어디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그래도 글로 바로 오겠거니 하고 그냥 그렇게 뭐 크게 뭐 떨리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딱 내리니까 만취해 있더라고요, 그냥 사람이.
거꾸로 가는 것도 모르고.
크게 떨리거나 뭐 한 건 없었어요. 강심장이신데요, 우리 김우민 씨. 네. 네.
강심장, 아마 저 젊은 사람의 어떤 정의감 같은 거라고 해야 되겠죠. 일단은 사람을 치고 그것도 역주행했다는 얘기는 뭐 추정컨대 음주운전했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어, 그렇게 저 사람을 치고 저 사람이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역주행 상태로 계속 유지해서 가니까 어, 이제 매장에 있는 오토바이를 통해서 이제 신고하고 따라간 거죠. 따라가면서 제가 이제 얘기 들어보니까요. 경찰에다가 실시간으로 중계를 해준 거예요. 지금 어디쯤 가고 있습니다.
음.
어디쯤 도착, 저, 저분이 가고 있습니다. 이걸 하는데 물론 그 쫓아가는 역주행하는 사람이 또 갑자기 또 뒤로 후진 확 해버리면 쫓아가다가 어, 오토바이 타고 가다 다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두려움 같은 것도 있었지만 어, 나름대로 용감하게 뭐 본인 얘기로는 체감상 한 십오 분 정도 쫓아갔다고 그래요. 그리고 결국 경찰이 한 세 대 정도의 차가 와가지고 어, 검거하는 거 보고 이제 본인은 매장으로 돌아왔다고 그러는데 에, 저거 정의감입니다. 젊은 사람의.
네.
예.
처음에 신고한 김우민 씨의 친구 그리고 그 뒤를 열심히 쫓아갔던 김우민 씨가 합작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음주 뺑소니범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요.
예.
주변의 반응은 어땠을지가 궁금합니다.
아,
일단 오토바이 운전자가 직접 찾아왔다고요.
오토바이 그 피해자, 피해자가 직접 와서 용돈을 좀 줬다고 해요. <laughs> 얼마 준지는 모르겠고요.
<laughs> 용돈.
그래서 받아서 뭐 고맙다.
예.
어차피 합의 못 볼 수도 있는데 그 얘기도 없고 주변의 친구하고 지인들이 아, 좋은 일 했다. 그리고 또 부모님도 좀 걱정하면서도 잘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뭐 칭찬받을 거 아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laughs>
네.
대단합니다.
네, 여기에 더 큰 경사가 있습니다.
네.
김우민 씨 회사에서 상을 줬다고 합니다. 이번 일로 느끼는 바가 굉장히 많았다고 하던데요.
일단 이 지금 일하고 있는 매장이 프랜차이즈 치킨 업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 아유 우리 지금 직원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본사에 알렸더니 본사에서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표창장하고 격려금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우리가 이 함께 사는 세상에 나오는 분들 항상 하는 똑같은 얘기가 있어요. 아 이게 무슨 상까지 받을 일이에요. 그냥 <laughs> 이런 일이 닥치면 당연히 해야지. 뭐 그렇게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게 항상 어, 놀랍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쨌건 이 좋은 일을 했다라는 걸 주변에서 많이 인정해주고 아, 그런 부분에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앞으로 평생 어려움 겪는 사람들 돕고 살 것이라고 다짐까지 하십니다.
근데 저거는 아마 경찰에서도 감사장하고 일정의 포상금 줄 겁니다.
어유,
어, 네.
예.
네.
경사가 연이어서 나네요.
<laughs> 예, 예.
역시 이렇게 멋지고 용감하고 훌륭한 일을 하면 이렇게 좋은 일이 돌아온다는 걸 오늘 사건반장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음.
오늘 멋진 이십 대 청년의 이야기로 사건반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